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재형입니다. 시장이 조정을 받으니까 다들 어, 힘이 들고 어, 돈을 잃으면 우울해져요. 음, 그, 어찌됐든. 그래서 어, 그럴수록 이 정신적인 멘탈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우리가 돈을 왜 벌려고 노력하냐 하면 서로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나누려고 버는 거예요. 그런데 돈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심리적으로 힘들어져요. 음, 그래서 많이 요즘 그, 그 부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게 곳곳에서 나타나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저는 펀드를 하는, 할 때도 제가 수급으로 주식을 어떻게 하-, 못한다는 걸 제가 알고 있고요. 아, 심지어 그 발행 주식 백 퍼센트를 잡고 그 중에 회사가 오십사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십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외국인 투자가가 한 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 그러면 그 벌써 얼마예요? 오십사 더하기 삼십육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구십 퍼센트잖아요. 제가 한 오 퍼센트를 샀어요. 발행 주식을. 그런데도 <laughs> 내려요. 진짜 그 주가는 기업이 결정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어, 시장의 참여자들이 전부 눈을 부릅뜨고 가격을 맞추려고 애를 무지 많이 쓰는 거예요. 어, 좋다 나쁘다는 이제 자산시장이기 때문에 모든 게 채권도 금리라는 가격, 부동산도 가격, 주식도 가격, 거기에 따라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치고받고 싸우고 그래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어, 크게 보면 이게 왜 조정을 받았냐, 이제 저 생각해 보면, 왜 그 칠월 달에 갑자기 고객 예탁금이 늘면서 막 그 시장이 막, 어, 이천칠백칠십까지 올라가던 날이 있었어요. 이제 그때 우리 그분님들처럼 연초부터 저랑 공부하신 분이 아니라 뒤늦게 이제 주식시장이 될 것 같아서 코인 시장 뭐 이런 데서 나와서 다 가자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이에요. 이제 그분들이 이제 견디다 견디다 못하고 며칠 전에 이팔 전쟁이 일어났죠. 지난 주말에. 그리고 또 지난 주말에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왔잖아요. 그 고용이 숫자는 서프라이즈였고 시간당 임금은 시장이 우호적인 거였어요. 음. 근데 어찌 됐든 이제 비투도 많이 있어서 신용 미수한 것들이 월요일, 월요일이 아니죠. 월요일 우리 노는 날이었고 화요일 날 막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불과 며칠이 안 지났지만 그날 기록했던 가격 대비해서는 주가들이 제법 많이 올랐어요. 그죠? 음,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그날 너무 그, 그 뭐라 그러나요? 뭐, 제 비투에 따른 반대매매? 어, 그런 거 더하기, 어, 또 하나는 이제 전쟁의 공포. 그 이제 꼭 알아, 알아두셔야 될 게, 음, 주식시장이 돈 벌기가 참 어려워요. 어, 참 어려워요. 이게 나 혼자 뭐 가격을 정하는 게 아니라 다수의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을 정하고, 그들 중에는 이제 우리 그 부분들도 계시지만 기관도 있고 외국인도 있고 별, 별 희한한 사람들이 다 섞여가지고 매매를 한다고요. 그 외국에 있는 분들은 또 그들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어떨 때는 겁도 주고 하여튼 뭐 악질적인 분들도 많이 있죠. 우리 그 부분들 겁줘서 음, 하락을 유발시켜서 그런 분도 계시고, 음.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주가는 기업이 결정해요. 그건 어쩔 도리가 없는 진실이라고요. 그래서, 어, 수급으로 주가 안 만들어져요. 상반기 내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기업이 좋으면 가만히 내비둬도 기업이 복수하고 저절로 주가가 올라가요. 근데 기업이 이게 막 그 안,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아니, 내가 안 팔아도 누군가 파, 팔아버리니까 꼭, 꼭 알고 계시고요. 오늘은 사 분기 시장, 지금 이제 사 분기 초입이잖아요. 오늘이 시월 십일일인가요? 십이일이네. 음, 십이일. 사 분기가 이제 뭐 또 시월 초에는 연휴도 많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사 분기가 이제 막 진입하는 거예요. 음. 해마다 제가 그 투자한 일의 사 분기 시장을 가만히 보면 약간 특징이 있어요.
이게 <laughs> 십이월 말일 지나고 나서 일월 초가 돼도 사실은 연속으로 이어지는 건데, 십이월 말일이 되면 뭔가 이제 결산 이슈가 있어요. 각종 펀드들 결산, 그 다음에 나라에서도 세금을 걷기 위한 주주의 확정, 그리고 기업에서도 배당을 주기 위한 주주의 확정, 이런 것들을 이제 그런 절차가 진행되는 십이월이 그런 달이죠. 그러다 보니 사 분기 시장은 약간 그 특징이 있는데 그걸 제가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가 사 분기가 되면요, 원래 실적은 안 봐, 이제. 다 내년도를 쳐다봐요. 그래서 원래 실적이 좋았고 뭐 이거를 자꾸만 머릿속에 떠올리면 곤란해. 왜냐하면 원래 실적 좋은 건 원래 주가에 다 가-, 감안이 된 거예요. 주가가 일 년 내내 어떤 궤적을 그리잖아요. 그게 한 달, 두 달의 주가의 궤적은 수급이 만들기도 하고 엉뚱하게 만들어지기도 해요. 근데 일 년간 어떤 추세를 갖고 궤적을 그린 기업들은 사실상은 기업의 실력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근데 원래 실적이 좋은데 내년도 전망이 어떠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지. 원래 많이 오른 어떤 뭐 필수 소비자 중에도 그러고 또 어떤 막 그런 기업이 있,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년도 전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십이월 주가가 결정이 돼요. 더군다나 그게 많이 올랐으면, 음, 많이 올랐으면 그 제 좋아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많이 오르고 내년에도 많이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내년도 아웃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틀려져요. 특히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 이제 일 년 결산하고 나면 펀드 성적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해고가 <laughs> 되기도 하고 잘리기도 하고 또 새로운 매니저 성적 좋은 사람한테 펀드를 몰아주기도 하고 이런 절차가 진행이 돼요. 그러면 그게 내년 일월 달부터 하면 일월 달 기준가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연말 전에 미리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 하여튼 그것도 이제 결산을 맞이하는 어떤 이벤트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이 연말이 되면 프로그램성으로 해서 현물을 많이 사요. 그 특히 증권사들이 그걸 많이 해요. 선물하고 연계돼서 인덱스를 사면 연말에 배당을 받으니까.
그냥 그 배당받고 내리면 말짱 깡 아니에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개인하고 틀려서 선물로 헤지를 계속 하기 때문에 그 일정 스프레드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건 연말에만 있는 현상이에요. 물론 중간에, 중간에 배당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분기 배당, 뭐, 어, 반기 배당하는 애들도 있는데 그, 그거보다는 연말에 배당하는 게 훨씬 커요. 그러다 보니까 연말만 되면 특히 십이월 선물 옵션 만기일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 연말까지 <laughs> 프로그램 매수 엄청 들어와요. 엄, 엄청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코스피 이백, 그 다음에 코스닥 백오십 종목 위주로 해서 매수세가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많이 오르느냐? 이제 안 오를 때도 많아요. 왜 그러냐 하면 요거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스탠스 때문에 그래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십억 이상 갖고 있으면 양도세를 내야 돼요. 이제 작년까지 구억을 갖고 있었는데 원래 주가가 올라서 막 어떤 주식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막 칠십억이 됐어. 뭐 오십억이 됐어. 뭐 그런 주-, 주식도 원래 있는 거고. 그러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세금 얻어맞는 거 더하기 자기가 노출되는 걸 되게 싫어해요. 돈 많은 분들일수록. 그래서 슬금슬금 이제 주식을 내놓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십억 이상 주식을 한 종목을 갖고 이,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면 당연히 수급의 영향이 적어야 되는데, 이제 막 티비나 방송이나 경제신문이나 이런 데서 계속 그 얘기를 하니까, 시향 방송에서 하니까 십억이 안 되는 분들도 따라 파는 거야. 어차피 쟤들 팔면 내리겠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배당 부로 거래되는 마지막 날까지, 어, 특히 많이 오른 종목, 이런 종목일수록 이제 그런 영향이 있을 수가 있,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개인들이 배당 주식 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배당 주식 사서 <laughs> 배당 받으면 엄청 피곤해요. 그래서 지금 좀 배당 주식을 사서 십이월 달에 기관들 인덱스로 배당 차익을 노리고 많이 살 거거든요. 그때 한 배당 수익률 정도 나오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팔면 돼. 팔아가지고 그 거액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막 그 원래 많이 오른 주식들 막 싸게 막 던지고 그러면 올 배당 낙 되는 날 그거 사는 것도 한 가지 그냥 뭐 작은 팁이에요. 음. 이제 그렇, 그렇게 또 뭐, 어, 매매해서 내년 일월 지나고 이월 지나고 또 기업들이 좋은 실적 내줄 걸로 전망이 되고 그러면 그때 되면 내년이 즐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 주가는 합리적이지 않아요.
이런 그 어떤 특수한, 이거는 기업의 주, 기업이 결정하는 주가가 아니고 제도가 결정하는 주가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 제도, 우리가 금투세가 이제 연장이 돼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장이 돼 있잖아요. 그때 되면 일 년에 오천만 원 이상 주식을 투자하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익이 생긴 사람은 <laughs> 이십 퍼센트씩 세금 내게 돼 있어요. 근데 아마 저는 그때 또 연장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를 안 받는 대신에 거래세를 받거든. 거래세는 당구장 주인이잖아요. 뭐, 그 개인 투자가들, 기관 투자가분들이 우정사업본부 제외하고 우정사업본부는 국가에서 거래세를 안 내요. 자기가 자기한테 세금 어떻게 내나 이런 거죠. 그래서 인덱스 차익 거래를 많이 해요. 그런데, 어, 그 외에 나머지 분들은 돈을 일 돈 따든 간에 거래세를 내는 거니까 그게 일간으로 보면 하루, 하루에 십오 비피니까 한번 곱하기를 해보시면 대충 나오거든요. 십오 비피인가 일 점 오 비피인가 하여튼 영 점 일오 퍼센트니까 십오 비피가 맞죠. 하루 거래대금 곱하기 영 점 영영일오 하면 그게 우리나라 재경부가 걷어가는 당구장 게임비예요. 그게 훨씬 낫죠. 골치 아프게 뭐 원래 니는 돈 벌었네 많이, 그리고 코스피가 계속 오르면 다행인데 또 <laughs> 어떤 연말 종가가 쭉 내려가면 그 해에는 정부가 손가락 빨아야 돼요. 그, 그러면 세수가 뻥끗 나는 거잖아. 원래도 지금 세수가 뭐 오십칠조인가 얼마 뻥끗 났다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더 힘들어지는 거죠. 하여튼 사사분기는 그래. 그래서 어, 잘 대응하셔야 돼요. 어, 잘 대응해서 어, 우리가 그 돈을 벌기가 참 어려워요. 그 주식에서 벌기가 참 어렵거든요. 지나놓고 보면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꾸만 지속 가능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벌어나가는 습관을, 그런 재-, 재미를 들이면 투자가 <laughs> 재밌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여기까지 사 분기 시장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요약하자면 기업들, 개별 기업들 주가는 내년도 전망이 반영돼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내년도를 보고 선취매하고 또 내년도 아웃룩이 안 좋으면 선취매도도 해요. 어, 선매도도 하고 그거 꼭 챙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당 투자를 위한 기관 인덱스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 좋은 종목들은 주가가 하방 경직성이 있어요. 세 번째, 펀드 결산기, 펀드 매니저 교체, 그 다음에 헤지펀드 만기, 이런 걸로 수급 이슈가 생길 수 있어요. 종목별로 가만히 진짜 조심스럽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개인 투자 세금 회피 매물이 해마다 반복돼서 나와요. 옛날에는 뭐 코스피는 이십억, 코스닥은 뭐 십억, 그 다음에 십억, 이십억이 안 되더라도 발행 주식 소유 비율 기준으로 코스닥은 이 퍼센트, 뭐 코스피는 일 퍼센트 그러다가 지금은 십억이니까 뭐 그 사람들의 영향보다 그게 나올 거라고 걱정하는 사람들의 <laughs> 매물이 더 많아요. 참 재밌어요. 그죠? 이렇게 정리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